스트레스를 받으면요, 우리는 화를 참고 감정을 억누르게 되죠. 이거를 억, 울, 울화, 우울 뭐 이렇게 부르게 되죠. 이때 심장이 조여오고 답답해지게 됩니다. 이때 한의학에서는 이런 상태를 심장에 열이 쌓였다, 심열, 심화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심화는 상염, 위로 올라가는 열의 성질이 있죠. 열은 항상 위로 솟구치는 성질이 있습니다. 뭐 주변에서 김이 끌어 올라가듯이 불길이 위로 올라가듯이 캠프파이어를 해보면 불꽃이 위로 올라가죠. 아래로 내려가지 않죠. 그래서 심장에 열이 차면 결국 이 상부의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머리가 무겁고 눈앞이 아득해지는 어지럼증으로 나타날 수가 있죠. 심장은 단순히 혈액을 뿜어 순환시키는 역할만 하지 않습니다. 우리 한의학에서는요, 감정 그리고 자율신경, 에너지를 조절하는 핵심 축으로 보죠. 그래서 한의학에서는 심장을 군주지관, 즉 왕의 장부라고 부르게 되죠. 심장이 과열되면요, 맥박이 빨라지고 교감신경이 항진되고요, 뇌로 가는 혈류가 불안정해집니다. 이로 인해서 자율신경이 흔들리고 균형 감각이 무너지면서 머리가 멍하고 어지럽고 눈앞이 아득해지고 가슴이 두근거리면서 불안과 불면이 동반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냐면 열이 성하게 되면 음허해지고, 음허하면 화동합니다. 열이 나서 체액 성분이나 혈액 성분이 소모되고, 혈액이 소모되면 거짓열과 실제 열이 화가 상염 위로 솟구쳐 오르게 되죠. 화동한다고 하죠. 불의 기운이 이렇게 움직이게 되는 것입니다.